제가 올해 고접한 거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음, 여기는 이게 제가 원래 하던 형태예요. 위에까지 다 감싸지 않고 이렇게 지금 여기 안에다가 넣어버렸죠. 요 사이에 물이 굉장히 잘 들어가요. 이십칠일날 고접하고 이십팔일날 비가 왔어요. 하루 종일. 근데 지금 위에 지금 물이 수분이 증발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, 이게. 그리고 봤을 때는 요건 고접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려면 엄청 많이 감아야 됩니다. 요 사이를. 요 사이를 감는 게 굉장히 힘든데, 이거 감지 않으려면 요 위에다가 뭘 씌워가지고 이렇게 구멍 뚫어서 비닐 같은 거 하나 씌워갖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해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씌워야 됩니다. 대충 씌워가지고는 이게 물이 다 들어가요. 그래서 제가 다 감아버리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물기가 안에서 증발이 안 돼야 이제 이 안에 어, 밀봉이 됐다. 밀봉이 됐으면 외부에서도 물이 안 들어간다. 그러면 이제 얘가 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. 이 안에 접만 잘 됐다면 얘는 무조건 백 퍼센트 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물기가 있어야지 증발이 안 되는 거고, 증발이 안 돼야 산다. 저는 이제 그렇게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요번에 하는 형태로 한 겁니다. 제가 삼월 이십칠일부터 접을 시작했죠. 보세요. 물기가 가득하죠. 증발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. 여기 안에서 지금 이 수분 증발이 안 되는 겁니다. 이 안에 지금 다 수분이 있다는 얘기고, 이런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산다. 외부에서 물이 안 들어가고 안에서도 수분이 증발하지 않아서 오롯이 모든 수분이 다 이 접수 쪽으로 양수분 공급이 된다면 도장지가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. 도장지가 발생을 해서 일 년, 이 년 키우면 여기 쭉 올려가지고 위로 이 번 주지 양쪽으로 이렇게 벌릴 거예요. 요거는 근데 시간을 덜 들이죠. 그쵸? 몇 번만 감아주면 되잖아, 그냥. 저거는 이 사이에 막 감아야 되고, 요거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감을 수 있어서 너무 합리적인 것 같다. 그렇게 판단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지금 깍기접 하나 한 거 있거든요. 어, 이게 원황이에요. 자, 보시면 여기도 지금 물기가, 여기가 물방울이 촉촉하게 맺어 있고, 여기도, 여기 이제 물방울이 맺어 있지가 않네. 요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물방울이 이렇게 맺어 있어야 증발이 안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싸줄 때 잘 감싸줘야 됩니다. 한번 또 둘러볼게요. 원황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세 개씩 했습니다. 이렇게 네 개 한 것도 있네요. 여기 세 개, 네 개. 하여간 최대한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는 파란색이에요. 여기는 금촌추. 여기도 지금 보면 물, 물방울이 이렇게 지금 고여있죠. 제가 듣기로는 깍기접은 진짜 웬만하면은 다 산다고 하더라고요. 살짝 지금 보이는데 여기, 요거는 지금 다 감싸졌는데 이렇게 위에까지 요거는 지금 살짝 감싸지지 않아서 잘 살지 안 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요 윗부분을 남기는 거, 이렇게 남기는 거는 제가 처음 하는 거거든요, 올해. 아마 다 감싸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게 지금 살짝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걸로 아마 수분 증발이 발생되지 않을까. 밑에서 잘 붙어갖고 정상적으로만 올려준다면 충분히 나오는 데는 문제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제가 항상 고접하고 나서 다녀보면 다 살 것 같아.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. 요거는 지금 깍기접하고 고접하고, 여기도 지금 보세요. 아, 여기, 여기까지 올렸죠. 이 정도까지 올린 거예요, 일부러. 비 들어가지 말라고. 그리고 수분도 증발하지 말라고. 최대한 아래쪽으로 증발하진 않아요. 어, 아래는 어차피 여기 세 번 정도, 네 번 정도 감아줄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, 위쪽으로만 증발이 안 되고 위쪽으로만 침투만 안 되면 얘는 크게 문제 없다. 그리고 정확하게 이 접수하고 이 나무하고 딱 붙어만 있으면 거의 성공이 되지 않을까. 어, 올해 이렇게 해서 대부분 만약에 산다 그러면 이제는 막 세 개씩, 네 개씩 하는 고접은 앞으로는 볼 수 없을 겁니다. 올해 제가 조금 느끼는 게 있는데, 작년까지만 해도 솔직히 그냥 아, 무조건 되겠지 이랬어요. 근데 제가 너무 안 이랬습니다. 확실히 공부를 해야 돼. 공부를 안 하면 안 돼요. 여기 엄청 많이 감아놨죠. 여기 왜 많이 감아놨냐면, 여기 지금 오늘 한 건데 이 줄은 벌써 수분이 증발이 안 되고 갇혀있죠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했냐면 요 사이로 물이 들어올 것 같았어요. 감다 보니까 여기가 홈이 져 있어요. 이렇게 여기 안 닿아. 이 사이로 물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위에까지 다 감아버렸습니다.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위에서 물이 내려왔을 때 이게 진짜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, 들어갈 수 있는 구조냐 안 들어갈 수 있는 구조냐. 여기는 지금 뚫어놨잖아요. 일로 물 새라고. 여기 만약에 물이 고이더라도 이렇게 해서 밑으로 여기로 새라고 그냥. 그럼 요 안으로는 물이 안 들어가거든요. 지금 밀봉은 잘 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수분 증발이 안 되니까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증발이 안 돼야 돼요. 그래야 된다. 나무 하나당 평균적으로 원황은 한 세 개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, 어, 추황도 한 세 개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, 금촌추가 좀 적어요. 금촌추가 두 개에서 하나거든요. 어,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이 점 오 개 정도 잡아야 되는데 그냥 저는 세 개 잡겠습니다. 여기가 백육십팔 주예요. 나무가. 어, 그 중에서 백 주 정도가 영구주고 나머지 팔십육 주가 비영구주거든요. 그럼 팔십육 곱하기 삼 하면 됩니다. 접을 한 개수가 나오겠죠. 그 정도 했습니다. 삼 일 동안. 많이 한 건 아니에요. 제가 아는 그 사장님은 하루에 한 오륙백 개씩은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아침부터 해가지고. 저는 좀 늦게 나와서 하고, 왜냐면 아침 일찍 나오면 초생재배 하니까 이슬이 많이 머금고 있죠. 하잖아. 여기 앉아서 내가 작업해야 되는데 옷이 다 젖어요. 그래서 한 열 시쯤 충분히 마르고 나서 이제 하고, 또 이제 점심 먹고 좀 쉬었다가 저녁은 이제 해 떨어질 때까지 하는데, 아직 제가 익숙하지가 못하니까 시간이 저는 오래 걸리죠. 그래서 제가 접한 거 보여드렸고요. 이제 요것들 잘 사는지 나중에 안 사는지 돌아다니면서 올라오는 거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깍기접은 삼월 십오일에서 삼월 말일 사이 하시면 되고, 어, 요 고접은 이렇게 벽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, 배꽃이 피기 시작하면서부터 해서 지기 전까지 딱 그 시기에 하면 됩니다. 지금 물이 엄청 많다는 거죠. 이렇게. 지금 수분 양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. 양수분이 지금 많이 움직인다는 겁니다. 이때 물이 많이 움직일 때 해줘야 돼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